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Q5 English입니다. 오늘은 부분 이렇게 번역되는 part, section, portion 이 단어들의 차이를 자세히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의 매일매일의 조그만 노력의 일부가 거대한 영어라는 산을 만드는데 Q5 English가 일조하겠습니다. 애청해 주시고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확인 부탁드립니다. Part가 뭐죠? 전체가 있을 때 그것의 부분 혹은 부품, 부위 이렇게 표현합니다. 전체와 다를 수도 있고요. 아니면 전체와 동일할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 각 부품, 부위 이런 것이 그 자체로는 의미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. 물론 그 자체로 의미가 있을 수도 있겠죠. 이런 부분 예문을 통해 확인해 보겠습니다. Hospitality is becoming a big part of the business. Hospitality는 그 사업의 큰 부분이 되고 있다. A big part니까 셀 수 있다는 내용이 되겠죠. 그러니까 이 비즈니스에서 이 부분은 hospitality, 이 부분은 식당, 이 부분은 뭐 이렇게 구분선이 분명할 수 있다라는 느낌이에요. 그 사업이 뭔지 모르겠지만 hospitality라는 것은 환대, 집에 손님이 왔을 때 잘 대접해준다 이런 느낌이잖아요. 그래서 대화체에서 Thank you for your hospitality. 잘 대접받고 갑니다. 즉 우리말에 잘 먹고 갑니다. 이러한 내용인데요. 환대한다는 얘기는 호텔 혹은 모텔 등 이러한 사업을 보통 hospitality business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러한 호텔 산업은 전체 산업의 큰 부분이 되어가고 있다. 그래서 호텔 산업이 전체 산업과는 다를 수 있죠. 그런데 이럴 때 호텔 산업이라는 것은 그 자체로 의미가 있을 수 있죠. 의미가 없다. 말이 좀 어색하죠. Part of a problem is that she doesn't listen. 문제, 그 여자 문제 일부는 그 여자가 듣지 않는다는 것이다. 그러니까 누구 말도 듣지 않아요. 이것이 그 여자가 가진 문제의 일부다. 그럴 때 문제가 A, B, C, D, E 이런 문제가 있는데 A까지는 한 30%, B는 한 50%까지 이렇게 수치화되는 구분이 불가하다는 얘기죠. 따라서 문제의 어느 정도까지는 해서 이럴 땐 셀 수 없는 명사가 더 좋습니다. 여기다 만약 셀 수 있게 만들면 그 여자의 문제가 계량화 수치화되고 분명히 나뉜다. 이러한 느낌이 들어가죠. 그리고 이럴 때 그 여자의 문제, 듣지 않는다는 것이 일부가 되는데요. 문제의 전체에서 일부가 되고요. 그것도 문제의 어떤 특정 부분이 된다. 이렇게 의미가 전달될 수 있죠. His company makes auto parts. 그의 회사는 자동차 부품을 만들고 있다. 그렇죠. 자동차 부품 확실히 구분되죠. 그리고 하나하나 셀 수 있죠. 따라서 a part 또는 parts 이렇게 되는데요. 자동차 부품은 그 자체로 큰 의미가 없을 수 있습니다. 물론 그것이 합쳐지면 차가 되겠지만 차 부품 하나만을 가지고 무엇을 한다. 좀 쉽지 않을 수 있죠. 따라서 이럴 땐 부품 자체의 의미가 없다. 이러한 부분으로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.
그럼 portion은 뭐죠? 전체에서 할당된, 배당된 부분입니다. 똑같은데요. 단지 크기가 작다는 느낌입니다. 예를 들어서 우리가 다이어트 할 때 portion control이라는 개념을 쓰는데요. 이것은 어떤 사람이 평소 피자를 4조각 먹었는데 살을 빼려고 한 조각 먹습니다. 그럼 그 한 조각에 들어있는 재료가 나머지 3조각에 들어있는 재료와 다릅니까? 똑같죠. 단지 양을 줄이는 거죠. 그 느낌이 portion입니다. 또는 식당에서 주는 음식의 양, 이런 것도 portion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Smaller portions are the easiest way to lose weight. 좀 더 작게 먹는 거죠. 양을 줄여 먹는 거죠. 이것은 살을 빼는 가장 쉬운 방법이다. 상황에 따라서 다를 수 있겠지만 적게 먹는 게 가장 빨리 빠진다 그러네요. He donated a large portion of his income to charities. 그는 기부했습니다. 이 단어 최근 저희 강의에서 다룬 바 있습니다. 링크를 통해서 확인 부탁드리고요. 그럼 그의 소득의 일부를 뗀다고 해서 그것이 다른 부품처럼 달라지거나 아니면 그 자체로 별도의 의미가 없거나 그런 개념 아니죠. 동등한데 크기가 작은 거죠. 그것을 기증했다, 기부했다, 자선단체들에, 여러 자선단체에 기부했다, 이렇게 되죠. 그 다음에 section인데요. section에서 SECT, sect라는 것은 자른다는 그러한 어원을 갖습니다. 따라서 잘라서 분류하고 구분한다는 그러한 느낌이 있는데요. 분명하게 인식의 선이 그어지는 개념도 섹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신문에서 무슨 섹션, 무슨 섹션 그렇게 나눌 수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. 스포츠 섹션이라든가 연예 섹션, 우리말로는 코너라 그러죠. 그런데 영어로는 섹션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또한 잘랐기 때문에 그 자른 부분을 합치면 전체가 돼버립니다. 예를 들어 우리가 잘 먹는 감귤류, 그거 한 조각 한 조각 섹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표현 들어보셨을 텐데요. Caesarean section 혹은 C-section 이렇게 표현하는 말이 있습니다. 제왕절개 수술이라는 개념인데요. 중간에 보면 Caesar라는 스펠링이 들어있죠. Caesar라는 제왕이 이렇게 태어났다고 하네요. 즉 어머니 배를 가르고 태어난 거죠. 그러다 보니까 좀 잔인하지만 나중에 그걸 꿰매면 다시 원래로 돌아가잖아요. 그렇게 합치면 원래로 돌아간다, 이러한 느낌이 있는 거죠. I usually read the sports section of the newspaper. 나는 그 신문의 스포츠 섹션을 보통 읽는다. 스포츠 코너, 스포츠 란, 우리말로 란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. 그 부분을 읽는다. 다른 란도 있고요. 이 란을 여러 가지를 합쳐버리면 신문 전체가 되는 거죠. 그리고 분명한 인식의 구분이 되죠. 여기는 스포츠다, 저쪽은 연애다, 저쪽은 정치다. 이렇게 분명한 인식의 구분이 주어지죠. I want to eat in a non-smoking section.
나는 비흡연 구역에서, 비흡연자를 위한 구역에서 식사를 하고 싶다. 식당 가면 smoking, non-smoking 이렇게 물어보죠. 그럴 때 non-smoking이라고 이야기하면 담배를 피는 사람들이 그쪽에는 접근이 안 되는 거죠. 그리고 이럴 때 섹션이라고 하면 식당을 분명히 선을 그어서 나누는 거죠. 이쪽은 흡연자, 저쪽은 비흡연자. 이렇게 분명한 선을 긋는 부분 확인할 수 있고요. 이럴 때 섹션 대신에 area를 쓸 수 있습니다. 지역, 영역 등 여러 의미를 포괄하죠. 좌우간 non-smoking area 이렇게도 할 수 있다 확인해 보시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부분을 의미하는 단어 part, portion, 그리고 section 알아보았습니다. 비슷한 줄 알았는데 은근한 차이가 발생하죠. 네, 사실은 다른 단어인데 그냥 부분이라는 개념으로 묶어보았습니다. 앞으로 절대 혼동 없이 분명하게 활용하시리라 확신 가져보고요. 우리 다음 시간에는 오늘 나눈 part가 있습니다. 그 part를 좀 더 자세히 여러 예문을 가지고 다음 시간에 깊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